이거 좀 T적인 발언이긴 한데 본인이 공부를 별로 안 했는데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내가 오늘 이만큼 공부했으니까 나 이만큼 쉬어줘야 돼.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이상한데? 고등학생은 쉬는 시간보다는 공부하는 시간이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는 시간 빼고는. 네. 입시 정보는 여러분 자녀 방에 있습니다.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스튜디오S 영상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19학번 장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육퇴한 밤 시청자님들, 스튜디오S 구독자님들 많으시죠? 진행 맡고 있는 장현우 학생이 저희 채널에 출연해 주셨습니다. 장현우 학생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대학 입시를 치러본 경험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학생들에게 과외를 가르치면서 우리 아이들 문제점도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학창 시절 이야기 들어보고 싶어요.
네.
어릴 때부터 공부가 제일 쉬웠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 습관 어떻게 잡았는지도 궁금해요.
근데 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부터 어머니께서 한 저녁 8시쯤 되면은 저를 항상 앉혀두셨어요, 책상에. 책상에 앉혀두시고 혼자 앞에서 책을 읽으시거나 뭔가를 하고 계셨어요, 항상. 저도 뭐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게 한 3, 4년 지속이 되니까 초등학교 5학년부터 이제 고등학생 끝까지 대입을 할 때까지 제가 저녁 8시에 놀고 있으면 불안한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3, 4년 동안 그렇게 앉아있다 보니까 사실 10살 때까지 3, 4년이면 인생의 절반이잖아요.
이것도 길죠. 맞아요.
공부하는 시간으로 이제 저한테 픽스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8시부터 한 10시까지는 이제 공부를 쭉 했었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이제 그 시간이 더 길어졌던 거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나는 마지막 날 있잖아요. 그 날은 하루 종일 놀았는데 그 다음 날부터는 또 그냥 그 시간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와, 습관이 무섭네요, 진짜.
네, 그래서 저는 초등학생 자녀를 혹시 키우고 계신 분이라면 항상 앉아있는 습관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책을 읽어주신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앞에서 앉아서 뭐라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그게 굉장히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되는 기초가 되는 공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게 가장 기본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뭔가를 쌓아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공부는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예요?
고등학교 딱 들어가자마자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장래희망을 찾아야 된다. 꿈을 찾아야 학과랑 연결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게 이제 스포츠고 친구들이 너 말 좀 한다, 발표 좀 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랑 내가 잘하는 걸 합치자 했더니 스포츠 캐스터라는 답이 딱 나온 거죠. 목표가 생기다 보니까 공부를 또 열심히 하게 됐고, 생각나는 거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사설 모의고사라는 걸 진행을 했어요. 그때 전교생 중에 이제 운이 좋게도 제가 국영수가 모두 1등급이 나왔어서 <laughs> 선생님들이 이제 다 스포트라이트가 비춰지는 거죠. 기분도 너무 좋았는데 그걸 지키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기점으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이 성취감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한 거네요.
네. 왜냐면 고등학교 딱 첫 시험 결과가 그렇게 나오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노는 걸 좋아했던 학생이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고1 때 그렇게 모의고사에서 1등을 할 수 있었을까 싶기도 한데요.
네, 부모님께서 항상 너가 축구로 먹고 살 수도 있지만 공부는 항상 해둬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운동을 하면서도 계속 공부는 가지고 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도 그런 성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국어 가장 자신 있었다고 하니까요.
네.
국어 점수까지 이어지는 독서 방법 혹시 있을까요? 부모님이 또 어떻게 독서를 가르쳐줬는지도 궁금하고요.
아, 부모님께서 저한테 막 책은 이렇게 읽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신 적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책을 읽고 핸드폰이나 뭐 TV를 보시는 모습보다는 책을 보시는 모습이 더 많았어요. 저는 어릴 때 학습 만화를 너무 좋아했어요. 특히 그 마법천자문이라는 만화책을 제가 정말 좋아했는데 그 책을 읽으면서 한자에 관심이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그걸 아신 거예요. 얘가 한자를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한자에 관심이 있는 걸 아시고 그러면 한자 급수를 한번 따보는 건 어떻겠니? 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네, 좋아요 이러면서 이제 했던 거죠. 그렇게 어릴 때 한자랑 좀 친해지다 보니까 그 한자들이 나중에 국어 공부를 할 때 지문을 읽다 보면 분명 모르는 단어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고전 시가나 고전 소설 같은 걸 읽어보면 정말 무슨 얘기인지 모를 때도 많아요. 근데 그러면 가끔 옆에 한자를 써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한자를 보고 이게 무슨 뜻인지 유추가 가능해질 때가 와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생각했죠. 한자 공부하길 잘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서 뭐 학습 만화든 그냥 일반 독서책이든 가리지 말고 일단은 텍스트랑 좀 친해지는 게 우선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부가 늘 잘 될 수는 없으니까요.
맞아요, 네.
성적 정체기가 왔을 때 또는 공부가 너무 하기 싫을 때 이 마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사실 뭐 고등학교 때는 하고 싶다 뭐 안 하고 싶다를 떠나서 그냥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쭉 밀고 가면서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고등학교 때도 점심시간에 공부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정말로 그냥 맨날 축구하고 농구하고 그러고 뛰어다녔거든요.
그걸로 스트레스를 다 풀었군요.
맞아요. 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루를 풀로 쉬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 너무너무 고생해서 하루 풀 오늘은 놀고 쉴래.
오늘은 노는 날, 막 이렇게. 네.
뭐 다이어트도 아니고 공부 치팅 데이 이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딱 그게 허용되는 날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4일 치고 끝나는 날. 그 마지막 날. 그날은 인정. 그날은 이제 한 달 넘게 고생했으니까 하루 푹 쉬고 다음 날부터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야 돼요. 네, 그래야 공부 패턴이 유지가 되고 쭉 이어나갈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좀 T적인 발언이긴 한데, 네, T긴 하니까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내신 공부할 때 이제 1등을 하고 있었으니까 누워있고 싶을 때가 있으면 머릿속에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전교 2등, 3등, 4등 하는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머리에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머릿속에 있으면 내가 지금 누워있을 수가 없어요.
좀 슬픈 얘기이기도 한데 그런 방법으로라도 본인에게 공부 동기부여를 해주는 게 좀 필요해요. 대학생이 됐을 때 막 다른 사람들이 축하한다 막 이렇게 즐겁게 노는 것도 상상도 해봤었고 그런 것도 되게 기분이 좀 전환되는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 학원에서도 잠시 강사로 초중 학생들도 가르치기도 했어서 다양한 아이들을 많이 봐왔어요.
네. 네.
중하위권 아이들의 어떤 공통된 특징들도 좀 발견했을 것 같아서 여쭤보고 싶어요.
네. 본인이 공부를 별로 안 했는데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스터디 카페를 5시간 결제하고 5시간 있다 집에 왔어요. 공부하는 시간이 5시간이 아니잖아요. 중간에 친구랑 나가서 수다도 떨고 뭐 쉬는 시간에 뭐 물도 마시고 화장실도 가고 하면은 그 5시간을 내가 공부한 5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또 하나, 보상심리.
맞아요.
이것도 두 번째 문제점이에요. 내가 오늘 이만큼 공부했으니까 나 이만큼 쉬어줘야 돼. 근데 5시간 공부했는데 왜 10시간을 쉬냐고요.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본인이 공부한 시간이 정말 내가 스스로 앉아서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인지를 파악해보는 게 먼저예요. 중학생 친구를 가르치다가 이제 국어 시험 대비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다른 과목은 잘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다른 과목은 다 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너 지금 내가 다른 과목 시험지 주면은 100점 무조건 맞을 수 있어? 라고 물어봤더니 애가 그건 아니래요. 제가 그랬죠. 그럼 공부가 뭐가 다 된 거냐? 그래서 나중에 학생분들이 이걸 보신다면 공부가 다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저는 시험 볼 때 항상 불안했거든요. 제가 시험을 볼 때마다 내가 이걸 100점을 맞을 수 있을까? 없을까? 항상 그런 불안감을 가지고 시험에 들어갔거든요. 공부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보고 있다면 본인에게 조금 더 엄격해질 필요가 있고요. 고등학생은 쉬는 시간보다는 공부하는 시간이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는 시간 빼고는. 네.
사교육하면서 과외랑 학원 많이들 고민하시거든요.
네.
어떤 게 좋을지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좋겠어요.
우선은 이거는 정말 아이마다 다르고 선생님마다 다르고 학부모님들마다 다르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좀 큰 카테고리로 나누자면 아이가 스스로 잘 못한다 하면 학원이 맞아요. 일단은 보내서 공부 습관을 길러와야 돼요. 하루하루 일정 시간 공부하는 연습을 드리려면 학원이 제일 좋아요. 근데 과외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이러잖아요. 이 매일매일 하는 꾸준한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스스로 공부를 좀 잘하는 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과외를 좀 추천드리고요. 노베이스다라고 하면은 요건 학원이냐 과외냐 선택이 가능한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자녀의 성향이죠. 아이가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이렇게 갖춰진 틀 안에서 시너지를 잘 내는 아이인지 아니면은 1대1 개인 면담을 통해서 수업을 했을 때 자기한테 맞춰진 수업을 했을 때 더 잘하는 아이일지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럼 그 얘기는 학부모님께서 자녀의 성향을 충분히 파악하시고 대화를 많이 나눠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초등학생한테는 낼 수 있는 효과는 저는 학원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 공부 습관 잡는 게 좀 중요하고 다만 너무 많은 학원을 보내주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과외 선생님 잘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이 선생님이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선생님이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 뭐고, 이 선생님이 뭐 궁금하시면 고등학교 때 성적도 <laughs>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커리큘럼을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보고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라는 계획이 있으면 훨씬 더 마음이 놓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들도 확실히 아이가 어디가 부족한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그에 맞는 선생님을 찾아주실 수 있으시니까, 이 아이가 만약에 그냥 국어를 못해요가 아니라 문학, 비문학, 문법 중에 뭘 몰라요여야 돼요. 그래서 저는 과외 선생님을 구하기 전에 먼저 부모님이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시면서 그걸 알아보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좀 아이가 좀 되게 막 소심하고 잘 이렇게 없는데 무서운 선생님 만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의 성향과도 잘 맞는지를 파악을 좀 해주셔야 되고, 남중생, 남고생들이 또 형 같은 남자쌤이랑 하면은 오히려 시너지가 빡 날 때도 있어요. 진짜 형처럼 생각하고 그런 시너지가 나면 또 좋은 결과도 있을 수 있어서 좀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성별을 좀 맞추는 게 좋다.
네, <laughs> 기왕이면 <laughs> 네.
<laughs> 기왕이면. 그 스튜디오 S에서 많은 교육 전문가님들 만나서 인터뷰하고 있잖아요.
많이 뵀죠.
그런 노하우를 받아서 부모님들에게 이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또는 자기주도 학습하는 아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줄 수 있는 꿀팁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건 내가 진짜 애 낳으면 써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몇 개 있거든요. 첫 번째는 계속 하고 있는 얘기지만 아이랑 좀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 어릴 때도 생각해 보면은 항상 주말에 제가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아빠한테 맨날 야구하러 나가자 그랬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빠가 어떻게 그렇게 해주셨나 싶어요. 피곤하셨을 텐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이에게 부모님이라는 거는 정말 의지할 수 있는, 내가 이 세상에서 정말 대가를 바라지 않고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도 항상 입시를 하면서 뭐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보고 이럴 때도 부모님이 항상 제 옆에 있어 주셨기 때문에 든든했고 더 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좀 공부랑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공부를 불호 쪽으로 보내지 말자. 호 쪽으로 보내기 위한 노력을 하자. 그렇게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그냥 아이들이 일상 속에서 편안하게 영어든 뭐든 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즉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아이가 할 수 없잖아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부모님의 역할이고, 아이가 뛰어놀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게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 불안세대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아이에게 핸드폰을 최대한 늦게 줘라예요. 저는 그 세 가지는 꼭 지킬 것 같거든요. 아이랑 친해지고 또는 아이가 공부를 좋아하면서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기. 그다음에 세 번째는 핸드폰 늦게 주기. 전자기기를 최대한 늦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거든요. 뭐 제가 결혼을 언제 하고 애를 언제 낳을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네, 그래서 어린아이를 키우고 계신 학부모님이라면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아이를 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교육과 입시 정보를 나누는 채널 진행자이자 서울대 입시를 성공한 학생이 들려주는 공부법 이야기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